바이러스, 러브 바이러스, 행복 바이러스, 사랑 바이러스를 계속해서 퍼뜨려야 됩니다. 코로나처럼. 코로나십구 맞죠? 코비드 십구가 전 세계를 막 강타했듯이 우리 이 해피 바이러스와 러브 바이러스를 우리가 전 세계에다가 어, 강타시켜버려야 돼요. 전 세계에다 뿌려버려야 돼요. 전 세계에 이 바이러스가 만약에 물들어 버리잖아요. 그러면 세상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들. 세상의 평화가 찾아와야 어, 여러분들 삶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식들 그리고 여러분들 아주 후의 후손들, 어, 저희, 저희 후손들, 우리의 후손들이 정말 행복하고 건강하게 풍요롭게 싸움 없이 전쟁 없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어, 천국처럼 살아갈 수가 있어요. 천국에서 마치 이 세상이 풍요롭고 모두가 사랑하고 베풀고 어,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돕고 그리고 항상 함께 하려고 하죠. 어, 내 혼자만 잘났다, 나만 잘 살면 돼, 이기적인 마음 다 없어집니다. 함께 하자, 함께 잘 살자. 뛰어가다가 넘어진 사람이 있으면 스톱하고 이렇게 세워서 함께 뛰자. 이런 세상이 찾아올 거라 저는 반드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어, 생각 자체를 무조건 된다, 무조건 이루어진다, 무조건 전 세계의 어, 전쟁은 멈춰지고 전 세계적으로 전쟁과 싸움 이런 거 다 없어지고 전 세계적으로 어, 평화롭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풍족한 세상이 올 것이다. 이 세상이 천국이 올 것이다. 죽어서 천국이 아니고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천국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사람은 생각한 대로, 마음먹은 대로, 믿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믿고 생각하고 마음을 먹고 어, 말하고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갈 거예요. 어, 우리 태바라기님들도 어, 앞으로 어, 이렇게 좋은 생각을 하면서 함께 우리가 해피 바이러스, 러브 바이러스 전 세계에 어, 다 퍼뜨릴 수 있도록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여러분들, 태하 태바라기 하이. 오늘 인사말 헤어질 때는 태바 태바라기 바이바이 하고 헤어지도록 해요. 자, 아이고야, 얘 채팅글 엄청 많은데 한 번도 안 읽었네. 조혜님, 태하, 케케, 아재요, 내 이름이나 읽으쇼. 뭐 많네. 근데 엉덩이 흔들면 치킨, 치킨 맛있으면 지금 뭐 드세요? 아재요, 제로투 추면 오천 원. 저 요즘 태양님 영상에 빠진 듯요. 고소한 수승광님, 핑클리, 핑키클라우드. 외국분이 저 몰폰 중인데 엄마한테 걸릴 듯요. <laughs> 최우성님, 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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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형님 있잖아요. 아이 몇 명이에요? <laughs> 이십분, 와, 이승원 사랑 제목이 좋아요. 저 몰폰 있어요. 태형님 몰폰 중 저 다시 봤어요. 떡상폼 미쳤다. <laughs> 아이고야. 자, 외국분들도 많이 들어오셨고, 어, 귀여우셔. 안녕하세요. 정예뻐 일명님, 김용란님 안녕하세요. 외국분도 많이 들어오셨고, 눈팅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눈으로만 보고 채팅을 안 하시고 눈팅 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자, 제가 책을 읽다가 항상 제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거를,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제 생각들, 제 생각도 있고요, 사실. 음. 제일 크죠? 제 생각이. 어. 자, 아, 책이 몇 권 더 있는데 계속 읽으면 끝이 없지 않겠나요, 이게 지금. 근데 책을 읽고 싶네요. 이게 책을 읽으면 너무 좋아요. 그냥 생각하는